임플란트에 우리가 수술에만 의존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 거는 의사 관점인 거예요. 이 보철로 인해서 환자분의 생활이 편하냐 아니냐, 그게 결정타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보철입니다. 자, 임플란트는 구조가 여기 뼈에 들어가는 나사가 있고 그 위에 보철이 이렇게 있어요. 보철은 뼈에 들어가는 큰 나사가 있으면 어, 임플란트 보철은 이렇게 작은 나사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 안에 지대주라고 합니다. Abutment라고 하고 그런 지대주가 있고 그 위에 이제 보철이 들어가는 거예요. 이 보철물에 의해서 이 임플란트가 성공했다 아니다라는 성적표가 되는 거예요. 수술이라든지 이런 시술에 너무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사실은 보철이 더 중요하죠. 결국 임플란트를 하는 목적이 뭐예요? 치아가 없는 곳에 보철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밑에 나사를 심는 거거든요. 가장 중요한 거는 보철입니다. 임플란트가 뼈하고 붙고 난 다음에 이 보철이 어떻게 만들어졌나에 따라서 어, 수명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. 이 임플란트가 나사 풀림이 안 생기고 부러지지 않고 오래 갈 수 있는 그런 기초가 될 수 있고요. 우리가 보여질 때 자연스럽다거나 이런 미적인 부분도 어, 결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고, 또 중요한 거는 음식물이 낀다거나 이제 그런 부분의 불편도 결국 보철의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. 상황이 된다면 좋은 위치에 임플란트가 들어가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. 그 문제는 현실에서 그렇게 아닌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. 뼈가 정말 없어서 아래턱 같은 경우에 네 개 정도만 임플란트를 심고 보철을 만들어야 되는 뭐 all-on-four라고 하는 전통적인 방법들이 있어요. 이런 게 보철의 설계가 굉장히 중요해요. 네 개로 열두 개 치아를 유지한다고 했을 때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. 뭐냐면 네 개가 굉장히 정밀하게 핏이 딱 맞아서 같이 힘을 분산을 해야 되거든요. 힘이 한 덩어리가 돼서 힘이 적절하게 분산이 되어야만 서로 균형이 맞게 오래 쓸 수가 있는데, 핏이 안 좋거나 교합관계가 안 좋거나 이렇게 됐을 때 네 개가 서로 따로 놀게 되는 거죠. 힘을 서로 다르게 받게 되고 처음 한 거에서 다르게 힘이 가기 때문에 임플란트 자체도 망가질 수가 있어요. 특히 이런 all-on-four 같은 보철은 레진으로 만든 재료는 시간이 지나면 이 수분을 머금고 나서 좀 많이 강도가 좀 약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처음 일, 이는 몰라요. 근데 한 삼 년째가 지나고 나면은 좀 이렇게 폴리싱도 좀 덜 돼 있고 그 다음에 좀 깨지기도 하고 이렇기 때문에 환자분이 이렇게 쓰고 계신 보철물들을 보면은 처음하고 다르게 굉장히 많이 닳아 있고 이게 깨져 있고, 처음에 위치해 놓은 높이에 이게 갈려서 닳아져 있으니까 의도했던 높이하고 또 달라져 있잖아요. 힘이 또 이상하게 가는 거예요. 자꾸 악순환이 이루어지게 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 더구나 네 개만 억지로 심은 경우는 환자분 입장에서는 뼈가 너무 안 좋아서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넣는 임플란트인 경우가 되게 많은데, 거기에 보철물이 정성이 안 들어가 있거나 조금 안 좋은 보철물이 들어가게 된다면 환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그 위에 보철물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티타늄으로 저는 이렇게 네 개를 연결하는 형태의 대형 밀링기로 밀링을 하고 보철물이 만들기가 까다로워요. 그런 보철물을 굳이 만드는 이유가 나중에 삼 년, 사 년이 지나고 나면 차이가 엄청나거든요. 저는 의사로서 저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그걸 어, 이십 년간 경험해 오면서 알고 있단 말이죠. 당장은 조금 힘들고 기공사도 정말 힘들고 치과의사도 좀 힘들고 환자분께서도 조금 어, 부담이 될 수 있고 힘들겠지만, 그게 나중에 시간이 지날수록 그 차이는 엄청나다. 정성은 시간이 지날수록 그 결과가 드러난다. 그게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. 이상 신스라이프였습니다.